자, 삼각함수 단원 앞에서부터 시작할 거예요. 우리 시초선이라는 애가 있고 이 시초선이라는 애가 보통 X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어떠한 직선이 있는데 이 직선의 이름이 동경인데 움직인다는 의미에서 그러니까 얘가 지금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건 거야. 그래서 얘 이름 자체가 동경이다. 동경. 동경의 위치가 여기에 있어요. 그러면 보통 이 오른쪽 위쪽으로 올라가는 걸 우리가 양의 방향이라고 하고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건 음의 방향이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일반각이라는 표현 방법으로 표현하는 걸 배울 건데 동경의 위치가 여기야. 그러면 예를 들어 30도라고 했을 때 진짜 30도일 수도 있지만 한 바퀴 돌아서 요 자리에 와서 390도일 수도 있거든. 그래서 30도 자리에 있긴 있는데 한 바퀴 돌았는지 두 바퀴 돌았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몇 바퀴인가를 돌았을 수도 있잖아. 그리고 우리가 360도씩 n바퀴를 돌아서 30도 자리에 왔어요 라고 표현하는 걸 우리가 일반각의 표현 방법이라고 얘기할 거예요. 예를 들어 야, 390을 일반각의 표현 방법으로 표현해. 그러면 390 좀 크잖아. 0도부터 360 안에 들어가는 각으로 바꿔주는데 빼기 360 하면 되겠죠. 그럼 30도가 될 거고 뒤에 360만큼 사실은 한 번 돌았지? 만 그렇게 쓰지 않고 그냥 몇 바퀴 돌아서 30짜리에 온 거야 라고 써준다면 이게 일반각의 표현 방법이에요. 다시 0도부터 360 안에 들어가는 작은 수로 바꿔준 다음 뒤에 360n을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게 일반각의 표현 방법. 형광펜 그대로 같이 쳐놓으시는 거 알죠? 자, 몇 사분면의 각이라고 나오는데 여기가 1사분면, 2사분면, 3사분면, 4사분면인 거 다 알죠? 요건 뒤에 기초문제 풀이에 나오는 문제인데 만약에 1사분면의 각이다라고 했을 때 0도부터 90도 사이에 있어요라고 이제 쓰지 않고 내가 원하는 세타라는 어떤 각이 이가 세타인데 1사분면에 있으면 360n 플러스 0도, 360n 플러스 90도라고 앞으로 쓰시면 돼요. 일반각으로 나타내야 된다는 얘기지. 더 자세한 문제는 이따 문제 풀면서 얘기할 거고. 두 동경의 위치관계도 기초문제에 나와 있어요. 우리 5개나 있지만 그중에 2개만 먼저 써놓을 거예요.
동경 두 개가, 그러니까 직선이 두 개가 있는데 그 두 직선이 완전 같은 자리에 있대. 근데 하나는 세타고 하나는 5세타인 거야. 그럼 각이 사실 같은 건 아니겠죠. 완벽하게 일치할 때는 5세타, 큰 5세타에서 작은 세타만큼을 뺀다면, 자, 파란 거 봐. 이만큼 한 바퀴 돌아서 다시 이만큼 갔지. 거기서 까만 것만큼 뺀다면 요만큼이 사라지는 거잖아. 그치? 그럼 뭐만 남아? 360만 남겠죠? 그래서 완벽하게 일치할 때는 두 각을 뺍니다. 는 360도만 남을 거야. 몇 바퀴가 남는지는 모르겠지만. 자, 방향이 반대다라고 나올 때가 있는데 큰 각은 여기에 왔고 그 중에 작은 각 요만큼을 뺀다면 지금 요만큼이 빠지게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럼 뭐만 남아? 180이 남겠죠? 그래서 방향이 서로 반대일 때는 두 개를 뺄 거야. 그러면 360n이 남고 거기서 180이 더 남아요. 이렇게 두 개. 물론 다섯 개가 다 나오기는 하는데 두 개 먼저 생각해서 기억해 놓을게요. 적어 놓으세요. 자, 뒤로 넘어가셔서 외워야 될 게 좀 많아요. 그래서 외워야 되는 것들 잘 기억해 주시고 호도법하고 60분법이랑 관계하고 부채꼴의 넓이하고 이거 다 해야지 한 페이지 풀 수 있어요. 자, 호도법 그림을 그려놨는데 우리가 센티미터도 길이를 재는 건데 인치라는 단위도 길이를 재죠. 근데 1인치가 1cm야? 그러면 서로 다른 그 명칭을 붙일 이유가 없겠지, 그치? 1인치가 몇 센치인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인치라는 것도 길이를 재는 것처럼 호도법이라는 새로운 각도를 재는 방법이 나오는데 걔가 라디안이라는 이름을 붙여요. 그래서 이렇게 쓸 거지만 안 쓸 거야. <laughs> 너무 많이 해서 나와서 라디안. 어쨌든 1라디안이라는 건 원의 반지름하고 길이가 같은 호의 길이가 있을 거란 말이야. 그지? 얘가 R인데 얘가 R이 되는 그 어느 순간에 그 각도를 1라디안이라고 부르기로 약속해요. 그럼 얘가 2R이면 얘는 2라디안이겠다. 그치? 근데 우리가 원주가 보통 2파이 R이니까 반띵하면 요 반 바퀴는 파이 R이겠죠? 2R이면 2라디안, 파이 R이라서 파이 라디안이라고 부르는데 그 파이 라디안이 180도라는 걸 알게 돼요. 우리가 알고 있는 180도가 파이 라디안이란 말이야.
자, 요 얘기는 듣고 넘기시고 요건 암기하셔야 돼요. 그래서 60분법과 호도법의 관계는 180도를 기준으로 해서 앞으로 계속 얘기를 하게 될 거예요. 파이 라디안이 180도인 거야. 우리 라디안은 근데 안 쓰기로 약속해요. 그래서 180도가 파이다. 이 파이는 3.14 길이가 아니라 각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파이는 180이다. 파이는 180이다. 파이는 180이다. 외우시고 우리 특수각이라는 애가 나오는데 그 특수각은 중3 때 배웠던 삼각비 30도, 45도, 60도. 그래서 이미 우리가 알고 있는 이 30도, 45도 이런 걸 이름이 60분법이야. 0도에서 30도, 45도, 60도 하시고 그 다음부터는 90. 그 다음부터는 이거 90, 9, 28, 180, 9, 3, 20, 270, 360. 180, 270, 360. 자, 요거 형광펜 왜 되어 있을까? 외우셔야 돼서 그래요. 근데 기준이 뭐라고? 180도가 기준이에요. 30도가 3, 6, 18, 18이 만드는 거야 계속. 그래서 6분의 파이. 45 빼고 60으로 넘어가. 6, 38, 3분의 파이. 9, 2, 18, 2분의 파이. 개의 2배, 2분의 2파이. 90도의 3배, 2분의 3파이. 90도의 4배, 2분의 4파이에서 얘가 파이, 얘가 2파이. 자, 270도가 2분의 3파이인 거 외우시고 하나 뺀 거 45도를 180을 나누려면 만들면 약분하고 귀찮으니까 45도는 4로 시작하는 4분의 파이. 자, 반대로 갑니다. 6분의 파이, 180, 6, 38, 30도. 3, 6, 18, 60도. 2, 9, 18, 90도. 파이는 그거 2배. 그리고 파이가 180인 건 기본으로 외우죠. 2분의 3파이, 270도. 요거 조금 외우셔야겠네요. 그죠? 2파이는 360도고요. 4분의 파이 4로 시작하는 거 45도다. 이렇게 자주자재로 왔다 갔다 하실 수 있어야겠습니다. 외워. 시험 봅니다. 자, 360n이요. 파이가 180이었기 때문에 360도는 2파이겠죠. 그래서 360이 2파이니까 n. 360n이 2파이 n이야. 그래서 호도법으로 나타낼 때는 2파이 n, 보통 2n파이라고 쓰고 플러스 세타 이렇게 나타내기로 해요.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 설명은 여기까지 일단 하고 뒤에 문제로 넘어갈 거예요. 자, 이 비례식으로 얘기하는 건데 그 비례식의 파이가 소거가 되는 게 얘가 2파이 r이고 그래서 얘가 2파이 라디안이야라고 두 개가 파이로 같이 동일하게 됐을 때에나 파이가 지워질 수 있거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하면 얘가 파이가 있는 호도법으로 나타내. 호도법이 꼭 파이가 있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호도법으로 각도를 나타내줘야지. 여기 각도를 30도 곱하기 30 이렇게 하면 안 되고 30도다는 걸 알고 있다면 호도법으로 3, 6, 18, 6분의 파이로 바꿔서 이 공식에 집어 넣어줘야 된다라는 거 일단 생각하시고 반드시 호도법이어야 된다는 거. 그리고 비례식을 매번 세울 수는 없죠. 이 전체 길이 대 호의 길이는 전체 각도 대 여기 중심각의 각도야. 이렇게 하는 거를 정리했더니 이 공식이 나오는 거. 외워. L이라는 건 호의 길이에요. 그 L은 반지름 곱하기 중심각의 크기더라. R세타. L은 R세타. L은 R세타. S는 삼각형같이 생겨서 2분의 1 붙여주시고 R제곱 세타. S는 2분의 1 R, R 세타. 근데 이 R 세타가 L이었잖아, 아까 전에, 그지? 그럼 요 자리에 L 넣어도 되겠네? 그래서 2분의 1 RL이기도 하고. 자, 요거 공식 다 외워놓으셔야 돼요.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 공식. 형광펜 쳐놓으시고 외워주시고요. 뒤쪽의 문제로 가봅시다. 다음 동경이 나타내는 일반각을 왜 마이너스가 붙었어? 그럼 플러스로 만들어. 360 더하면 되겠죠. 그럼 30도 됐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뭐 붙여? 360n. 무조건 360n이라고 붙이시면 되겠습니다. 자, 몇 사분면의 각이야. 얘도 360을 얘는 빼고 360 뺐는데 아직도 더 커? 그럼 한 번 더 빼고 360을 더해. 아직도 음수야? 그럼 한 번 더 더해. 뭐 이런 식으로 일단 몇 사분면인지 내가 알고 있는 각도 맞춰서 만들어주고 어디에 있는지 찾아주시면 되겠죠. 60분법으로 나타낸 각을 호도법으로 나타내시오 했는데 이미 내가 알고 있는 각들이 아니라면 호도법으로 만들 때 언제나 파이가 생기는 건 호도법은 1라디안도 있기 때문에 꼭 있어야 파이가 있어야 되는 거는 아니기는 한데 어쨌든 파이가 생성되는 느낌으로 파이가 생겨나는 느낌으로 60에 파이를 분자에 180분의 파이를 곱해주셔서 정리해 주시면 그냥 호도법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 마이너스 굳이 버리지 마시고 마이너스 135에 그냥 곱해. 파이가 생기는 느낌으로 180분의 파이 곱해주시면 호도법으로 약분만 잘 해주시면 호도법으로 바꾼 거예요. 그러면 호도법인 걸 60분법으로 바꿀 때는 마치 파이를 지우는 것 같은 느낌으로 2분의 파이에 이건 90인 거 이미 알지만 파이분의 180을 결국엔 180분의 파이를 곱하던지 아니면 파이분의 180을 곱하면 60분법에서 호도법을 왔다 갔다 자유자재로 바꿀 수 있다는 얘기죠. 자, 다시 얘는 파이분의 180을 곱한다. 호의 길이와 넓이를 구하라고 하는데 그림을 내가 그린 거잖아. 너네도 항상 그림을 그리도록 노력하시고 반지름이 3이에요. 중심각은 6분의 파이예요. L이 호의 길인데 L은 뭐라? R 곱하기 세타라고 했죠. R 세타. 그러니까 이게 뭔지를 알아야지. 자, S는 2분의 1 R제곱 세타 해도 되고 이미 L을 1번에서 구해놨으니까 2분의 1 RL에 넣어도 되고 원하는 데다가 넣어보시면 될 것 같고 자, 6-1번도 그림 그려놓으시고 호의 길이가 2파이, 여기 L인데 그게 2파이, L은 뭔데? R 세타. 이거 만약에 잘 안 되시면은 연립방정식을 세우는 게 조금 약하다는 얘기예요. 자, 넓이가 3파이다. 넓이 S는 3파이인데 S는 뭐야? 2분의 1 RL. 방금 L이 2파이라 했으니까 넣으시면은 R이 나오겠죠? 계산해 보시도록 하고요. 자, 7-1번이에요. 이제 다시 앞으로 가야 됩니다. 우리 삼각함수라는 녀석에 삼각비라는 녀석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데 중학교 3학년 때 배웠던 삼각비 다음에 11페이지 맨 아래 그림 그려놓으시고 직각삼각형에서 삼각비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요거가 S의 필기체예요. 그래서 우리가 요 S인 거야. 요거 S, C, T의 필기체. 자, 직각삼각형의 여기를 세타라고 했을 때 그 세타에서 사인은 A분의 C였죠. 코사인은 A분의 B, 탄젠트는 B분의 C예요. 그런 사인, 코사인, 탄젠트의 특수각이 있어. 여기 형광펜은 쳐놓긴 했는데 자기 글씨로 오른쪽에다 다시 한번 써놓도록 합시다. 사인은 점점 값이 커질 거고 코사인은 점점 값이 작아지고 탄젠트는 점점 값이 커져요. 그러니까 약간 산처럼 사인, 코사인, 탄젠트.
0도에서 시작해서 일반적으로 우리한테 알려져 있는 30, 45, 60 하고 90도까지 갈 거야. 0도부터 90도까지. 사인은 점점 커져요. 0 하고 2분의 루트 1, 2분의 루트 2, 2분의 루트 3, 2분의 루트 4인데 2분의 루트 4가 2분의 2니까 1이잖아. 그지? 그래서 0, 2분의 루트 1, 루트 2, 루트 3, 2분의 루트 4가 1이죠. 쉽죠? 코사인은 점점 내려와요. 거꾸로 1, 2분의 루트 3, 2분의 루트 2, 2분의 1, 0. 탄젠트가 지 혼자 특이하게 돼서 그림도 특이하고 못생겼고 숫자도 이상해. 0. 다른 애들은 분모가 2인데 얘는 분모가 루트 3분의 얘는 3으로 갑니다. 45도 1, 60도 루트 3 하고 특이해. 90은 없어. 무한대야. 자, 요 표는 아까 형광펜 되어 있던 표하고 같이 암기해 주셔서 시험 보는 거죠. 적어 놓으시고 암기하시고. 그렇다면 삼각함수라는 건 뭐냐? 이제 직각삼각형이 아니라 여러 가지 4분면, 2, 4분면이나 3, 4분면 이런 데에서의 있는 각도, 즉 120도에 대한 삼각함수 값을 구하는 것인데 근데 음수가 나올 수 있다는 게 하나의 특징이고, 만약에 1, 4분면에 있는 얘를 x, y라고 했을 때 그럼 여기가 x고 여기가 y란 말이에요. 그럼 사인은 요 빗변의 길이를 만약에 원이 있다고 했을 때 원의 반지름이라고 놓고 r이라고 놓으면 사인은 r분의 y죠. 근데 이 y라는 게 뭐냐 하면 y 좌표를 얘기하는 거예요. 사인은 반지름분의 y좌표, 코사인은 반지름분의 x좌표겠지. 탄젠트는 x좌표분의 y좌표, 이렇게 좌표로 나타낼 거라는 얘기야. 좌표로. 그렇게 좌표로 나타내다 보면 사인, 코사인 값 중에 음수인 값이 생길 때가 생기는데 음수 말고 양수만 생각해보자. 언제 양수가 될까? 1사분면에서 모두 다 양수예요. 근데 2사분면에서 따져봤더니 사인만 양수래. 3사분면은 탄젠트만 양수고 4사분면은 코사인만 양수인 거야. 이걸 어떻게 좀 편하게 외울까? 라고 해서 요렇게 <laughs> 외우게 되니까 야, 2사분면에서 누가 양수야? 사인이요. 얘기하시면 되겠죠. 요거 그려놓으시고 요거 형광펜 쳐놓으시는데 그럼 R분의 Y, R분의 X, X분의 Y 이거를 외울 거는 아니고 TV 있죠, TV. 문제를 풀면서 얘기해 봅시다. 뒤로 넘어갈게요. 7-1번에 3, 마이너스 4를 지난다고 하면 3, 마이너스 4를 찍으세요. 그럼 이게 3이고 이게 마이너스 4란 얘기인데 길이로 따지면 4겠지, 그치? 그랬을 때 사실 그림이 이렇게 되겠죠. 3, 마이너스 하면 여기에 있고 이렇게 생긴 직선이 있는데 무조건 무조건 죽어도 X축으로 수선의 발을 내려요. 그럼 내 눈에 삼각형이 하나 보이죠? 이 삼각형이 보이죠? 요걸 가지고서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이제부터 구하시면 됩니다. 부호도 신경 쓰지 마. 그냥 양수라고 생각해. 자, 사인. 사인이라는 건 내가 원하는 그 각에서 시작해서 빗변 타고 올라와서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그 각에서 시작해서 빗변 타고 올라와서 떨어지는 거니까 여기 온 거 알죠? 그럼 현재 사인 세타는 5분의 4입니다. 코사인은 내가 원하는 각을 끼고 도는 거죠. 그래서 코사인은 5분의 3일 거예요. 탄젠트는 내가 원하는 각에서 직각적으로 도는 거죠. 그래서 탄젠트는 내가 원하는 각에서 직각적으로 3분의 4일 거예요. 아니, 자리가 없으니까 위에다 쓰자. 근데 몇 사분면이야? 4사분면이잖아. 얼싸 안고 누구만 양수? 코사인만 양수? 그럼 얘는 양수, 나머지는 음수, 음수. 아이고, 여기다 붙이는 게 아니죠. 여기다. 양수, 이거 음수, 이거 음수. 순서 이해되나요? 무조건 어느 축으로 수선의 발을 내려라? X축으로 내려라. 자, 8-1번. 처음에는 각도 60분법으로 바꿔서 구해볼 거고 나중에는 그대로 호도법으로 구할 거예요. 다음 시간에는 계속 호도법으로만 사용할 거예요. 3분의 2파이는 곱하기 파이분의 180 하면 120도죠. 그래서 120은 한 이쯤 있겠지? 무조건 어느 축으로 수선을 내려라? X축으로 내리는 거야? 그러면 요 삼각형에서 사인, 코사인, 탄젠트 말하는 건데 여기가 몇 도? 60인 거죠.
그러면 사인 120이라는 거는 사인 60 구하는 거랑 똑같아. 코사인 마찬가지야. 탄젠트. 근데 몇 사분면이야? 2사분면에서 누구만 양수? 사인만 양수, 나머지 음수. 요거 계산해 주시면 된다는 얘기죠. 순서 이해되죠? 자, 9-1번이에요. 지금은 값 자체를 구할 필요는 없어요. 몇 사분면에 있는지만 확인해서 부호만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양수 만들어. 이거는 곱하기 파이분의 180 하시면 되겠죠. 3, 4분면이야? 누구만 양수? 탄젠트만 양수, 나머지는 음수. 자, 사인이 양수인 거 1, 4분면이랑 2, 4분면에서 양수죠. 탄젠트가 양수인 거는 여기서 탄젠트 양수, 얼싸 안고 여기서 탄젠트 양수. 즉 음수인 거는 여기랑 여기서 음수겠죠. 2, 4분면, 4, 4분면. 그러면 얘는 양수되고 얘는 음수되는 거? 얘는 얘는 둘이 동시에 갖고 있는 거 2, 4분면이겠네요. 자, 11-1번 세타가 2, 4분면의 각이다. 사인 세타가 5분의 3이다. 자, 이거 사인만 양수라는 얘기야. 그러면 그대로 그냥 그림 그려서 여기가 세타일 때 사인 여기가 5고 여기가 3. 그럼 여기 4겠죠. 코사인 그대로 구하고 탄젠트 그대로 구하는데 2, 4분면이니까 얘랑 얘는 마이너스를 붙이면 되죠. 즉 예를 들어 코사인 세타는 5분의 4인데 2, 4분면이니까 마이너스 1 거야. 앞에서 했던 거랑 비슷하니까 풀어보시도록 합시다. 자, 12번. 앞으로 다시 가셔서 공식 하나 암기해 주셔야 되는데 이거 좀 외울 게 많아요. 자, 삼각함수 사이의 관계 이거 요거는 나중에 하셔도 되고 요만큼은 써놓도록 하고요. 우리 제일 많이 쓰이는 공식 중에 하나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계산해보면 항상 1이 나와요. 근데 여기서 얘를 이쪽으로 넘기면 코사인 제곱 세타는 얘를 넘기면 어쨌든 아무거나 넘기면 <laughs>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가 되는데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는 결국 코사인 제곱 세타랑 같다라는 얘기죠. 이렇게 같은 문제인데 응용해서 이렇게도 잘 쓰이고, 자, 탄젠트 세타 나오면 분수로 바꿀 수 있는데 탄젠트는 이거분의 이거거든. 근데 얘랑 관련 있는 건 코사인이고 얘랑 관련된 건 사인이잖아.
탄젠트는 이거분의 이거. 코사인분의 사인 해주시면 탄젠트가 나와. 자, 뒤집히면 탄젠트 분의 1이 되기 때문에 누가 밑에 있다? 얘랑 관련이 있는 거. 코사인이 밑에 있다. 코사인 분의 사인이 밑에 있다. 요거 세 개, 그 다음에 탄젠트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기 때문에 탄젠트는 기울기하고 100% 동일해요. 만약에 갑자기 1차식이 나온다면은 그 1차식의 기울기가 탄젠트 값과 일치한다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 사인을 두 번 곱하는 사인 세타 곱하기 사인 세타는 이렇게 괄호해서 표현해야지 맞는 거지만 이렇게 쓰기 귀찮아서 이렇게 쓰기로 약속했어. 얘랑 얘랑은 같은 애야. 우리 사인 제곱 세타다 그러면 사인 세타 곱하기 사인 세타를 해야 한다라는 의미예요. 각도를 제곱하는 게 아니라 사인 값 자체를 두 번 곱하라는 거예요. 뒤로 넘어갑시다. 자, 아까 전에 들었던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가 1이라는 얘기 때문에 희한한 일이 벌어지는데 이렇게 사인 더하기 코사인이나 사인 마이너스 코사인을 양변을 무조건 제곱을 해줄 수 있어요. 제곱하면 사인 제곱 2 사인 코사인 코사인 제곱이 4분의 1이다 나오겠죠? 근데 얘랑 얘랑 둘이 더하면 얼마라고? 1이잖아. 그러면 2 사인 코사인 마이너스 2 코사인 코사인 플러스 1은 4분의 1이다. 마이너스 2 사인 코사인은 넘어가면 마이너스 4분의 3이다. 양변에 2분의 1 곱해주시면 8분의 3이다. 이렇게 나오겠죠. 자, 사인 코사인의 특징 더하기 빼기 나오면 양변 제곱해봐라. 오케이, 20페이지까지. 자, 문제가 적지만 오히려 그래서 좀 압축돼서 할 일이 더 많은 단원이에요. 잘 정리해 줍시다. 암기 잘 해주시고.